자, 집중 집중. 이번에 전산회계 1급으로 돌아온 회원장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와, 오늘 전산회계 1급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다 얘기하세요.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2급부터 없습니다. 만약 시작한다, 바로 1급 들어가도 되나요?
그러니까 전산회계 2급이 없는데 1급부터 지금 공부를 해도 되냐고 물어보신 게 맞죠?
<laughs>
이거는 공부하시는 분이 전공자냐 전공자가 아니냐, 또는 회계 관련된 전산회계 2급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회계 관련된 공부 경험이 있냐 없냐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전산회계 2급이 있고 그리고 1급이 있잖아요.
네.
2급을 이제 아예 회계를 아예 공부를 해보지 않은 사람 입장에서는 <laughs> 2급을 공부를 하고 1급을 하는 걸 추천하는 이유가, 2급을 공부를 하게 되면 여기에서 가장 기본적인 회계 원리 개념과 이거를 사용해서 이제 회계 처리하는 방법, 이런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2주에서 한 달 정도 공부를 하면 충분히 자격증을 취득을 할 수 있고, 이제 과목상 이거를 배운 다음에 얘를 공부를 하게 되면 여기에서 또 3주에서 한 달 정도를 공부를 하면 이제 순차적으로 1단계, 2단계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데, 그런데 이 전산회계 2급 같은 경우는 꼭 전산회계 2급이 아니더라도 뭐 예를 들어 학교에서 교양으로 회계 원리를 배웠다라고 하면 사실 2급을 이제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상태이니 1급을 바로 공부를 해도 되겠죠.
안 했어요. 네.
그런데 나는 회계에 히응도 모른다 그러면 안 돼요. 1급을 바로 공부를 하셨던 분들은 여기를 공부하다가 내 길이 아닌가 갔다가 그러면 다시 여기로 공부했다가 다시 여기로 오게 되기 때문에 남들보다 공부한 기간이 길어지게 되는 그 매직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그래서 내가 이제 공부한 경험이 있다고 하면 회계 1급 내용을 기출문제를 한번 보고 내가 풀어봤는데 한 30점, 40점 정도 나오는 것 같다.
네.
그러면 1급을 한번 도전을 해봐도 되고, 1도 모르겠다. 그러면 2급부터 하세요. 정말 자격증만 딸 거라면 자격증만 따면 되지만, 사실 우리가 공부를 한다는 게 이 기본적인 내용들을 이해하고 앞으로 다음 과목도 뭔가를 배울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어쨌든 이거를 가지고 뭔가 취업을 하거나 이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천천히 순서대로 공부를 할 거면 회계 2급부터 그 다음 1급으로 넘어가는 게 이제 좋다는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1급이 이제 훨씬 난이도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그럼 2급보다 1급이 훨씬 많이 어렵나요?
아무래도 더 어렵긴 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전산회계 2급은 출제가 되는 과목이 회계 원리, 이론 하나가 출제가 되죠.
아허.
그리고 회계 원리에서는 사실 기본적인 영어에서 A, B, C, D 배우는 것처럼 회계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을 배우고 그 용어들을 가지고 회계장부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실무는 이 배운 내용들, 기본적인 내용들을 회계 프로그램에 입력하고 회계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내용을 조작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1급으로 넘어가게 되면 2급 내용은 그대로 포함, 플러스 난이도가 더 올라갑니다.
와.
그러니까 내용이 더 추가가 되는 거예요.
기본에 있던 회계 원리도 더 고급으로.
그렇죠. 더 어렵게 나오는 거죠.
아하.
난이도가 뭐 여기선 1단계였다고 하면 여기 밑에서는 이제 2단계, 3단계 이런 식으로 더 어려운 문제가 출제된다. 실제로 문제 지문만 봐도 여기에는 한 줄짜리 문제가 여기는 두 줄, 세 줄 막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아.
여기에 이제 플러스 추가가 되는 내용이 있는데 그게 뭐냐? 원가 회계라고 하는 과목이 하나가 추가가 되고, 그리고 또 추가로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과목이 또 추가가 된다. 그러니까 두 과목이 지금 추가가 된다라는 거죠. 여기에 이 관련된 실무까지 추가가 되면 공부해야 하는 양이 굉장히 많아지겠죠. 이 회계 원리라고 하는 이 부분을 전산회계 2급에서 잘 공부를 해 놓는다면 그 다음으로 회계 1급을 공부를 할 때는 추가되는 내용 여기만 공부를 하면 되기 때문에 공부 기간이나 이런 난이도 면에서는 조금 더 쉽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바로 회계 1급부터 공부를 하게 되면 회계가 너무 어려워요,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겠죠. 난이도 차이는 과목이 이렇게 두 개 정도 추가되고 기존에 배웠던 내용이 좀 난이도가 올라가는구나, 이 정도의 차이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과목 이름만 봐도 바로 하기 싫어지는 그 이름들, 원가, 부가세, 진짜 하나도 바로 하기 싫어져요. 그럼 1급부터는 약간 이제 좀 스펙다운 스펙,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기본 요소 정도는 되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회계 2급에서 배우는 이 회계 원리는 쉽게 생각하면 내가 회사 카드 가지고 법카 가지고 가서 맛있는 거 먹었어요. 그럼 영수증 받겠죠. 그럼 그 영수증을 가지고 와서 회사 장부에 이제 이렇게 썼다고, 돈 썼다고 작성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원가 회계가 뭐냐면, 우리 회사에서 이 펜을 만드는 회사라고 하면 이 펜이 여기서 요 놈이 지금 얼마짜린지, 그리고 이 몸체가 얼마짜린지, 즉 얘를 만드는데 돈이 얼마가 들어가는지를 하나하나씩 계산해서 얘를 얼마에 팔아야 우리 회사에 얼마가 돈이 남겠다, 이와 같이 원가, 들어가는 돈에 대해서 계산을 하는 회계인 거고, 부가가치세라고 하면 우리 회사가 돈을 벌었다라고 하면 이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거를 얼마를 내야 되는지를 계산하는 회계인 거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가 계산이 되고 여기서는 돈 얼마를 내야 되는지가 계산이 되는 건데, 여기 질문이 뭐예요?
1급이 스펙다운 스펙이 되냐?
아, 그치.
였습니다. 그래서 스펙이 되겠네요. 그냥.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스펙다운 스펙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아, 이런 것들을 배운다라고 하면 내가 회사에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더 늘어나겠죠. 내가 딱 이 영수증만 처리를 하는 사람이 될 거냐, 아니면 조금 더 어려운 작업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냐. 회사에서도 당연히 높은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채용을 하는 걸 선호하겠죠.
그래서 결론, 스펙이 된다.
제가 알기로는 이론 30%, 실무 70%예요. 맞습니까?
그쵸?
그러면 솔직히 이 절대평가잖아요. 그럼 70점만 넘어도 합격이죠.
그쵸?
그럼 실무만 공부해도 사실 이론은 찍어도 대충 맞을 텐데 실무 한 80% 맞고 그럼 이론 찍으면 합격할 수 있겠네요. 그럼 실무만 기출로 밀면 안 되나요?
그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아, 사람들이 공부 안 할 생각만 해요.
그쵸? 아니죠, 아니죠.
<laughs>
좋게 표현하면 짧은 시간을 투자해서 자격증을 빠르게 취득해서 빠르게 취업하시는 거를 희망을 하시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뭐 게임을 예로 들어보면 이런 게임 종류가 있어요. 우리 총게임 종류가 있죠. 총게임 종류. 뭐 FPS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총게임을 잘해요.
네.
하나의 총게임을 잘해요. 그러면 다른 총게임에 가서도 따로 알려주지 않아도 알아서 잘해요. 이 부분이 이해가 되시죠?
아, 너무 이해돼요.
이해되죠?
네.
그러면 우리 회계에서도 사실 이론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30%, 30점, 그리고 실무가 70점이에요. 그런데 이 실무는 이론을 알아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만약에 평소에 컴퓨터를 하루 종일 해서 정말 컴퓨터 뭐 쇼핑하거나 게임하거나 문서 작업하거나 이런 일상적인 작업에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이 실무를 하는데 있어서 잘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요건이 된 거지만, 이게 또 실무가 그냥 실무가 아니라 회계에 대한 실무이기 때문에 회계에 대한 이론 지식이 있어야 이 실무를 하는데 어려움이 없다.
돌을 캐려면 곡괭이 사용법부터 알아야 된다.
<laughs> 그렇죠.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면 내가 실무만 공부하려고 막 프로그램 켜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이론이 없어요.
네.
그러면 이 실무 작업을 하는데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인 걸 알겠는데 입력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상황이 발생하겠죠. 근데 반대로 이론을 잘 공부를 해놨어요. 그러면 프로그램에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건 그냥 이제 프로그램에서 예시를 들면 숫자 3번 누르고 숫자 4번 누르고 뭐 F2 누르고 그냥 입력 타자 입력하고 엔터 치고, 이게 이 실무 작업을 평가하는 전부입니다. 그래서 이론만 알면 사실 실무 작업하시는 거는 전혀 어렵지 않아요. 하루 만에 다 할 수 있어요. 강의 구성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이론 공부하고 그거를 여기다가 입력하는 거. 입력하는 거는 어렵지 않다. 이론이 어렵다.
이론 비중은 30%지만 저것만 알면 70%는 따놓은 당상이다.
그렇죠.
제가 커뮤니티를 좀 둘러봤어요. 전산회계 1급 사람들 어떻게 따고 있냐 봤더니 누구는 그냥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잡고 시켜도 1개월이면 딴다. 아니다. 1개월 뭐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나는 3개월 해도 안 됐다. 이런 뭐가 진실입니까?
그거에 대한 진실을 네.
<laughs>
왜 그러는 걸까요? 자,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자, 일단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요.
네.
지나가는 아무 사람을 붙잡고 따게 시켜도 <laughs> 전산회계 해라 해도 뭐 몇 개월이 걸렸다고?
전산회계 해라. <laughs>
<laughs> 1개월이 걸렸다고?
1개월.
자, 그러면 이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을 붙잡아서 야, 일로 와봐. 전산회계 좀 공부해보자 하고 1개월 걸린 애는 애가 아니고 분은 네, 아까 말씀드렸던 회계 공부 경험이 있거나 우연하게 이분이 회계 공부 경험이 있는 거예요. 또는 전산회계 공부를 했다가 한번 포기를 하신 분이에요. 그런 분은 자격증이 없어도 붙잡아서 자 공부하러 가자 하면 2주에서 한 달이면 전산회계 1급을 바로 따실 확률이 있습니다. 또는 내가 이 전산회계 공부하는 거에 전념할 수 있어서 네, 뭐 회사를 다니거나 이렇게 하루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뭐 1시간에서 뭐 2시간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8시간 동안 이걸 공부를 할 수 있다. 아, 그러면 한 달 만에 할 수 있죠.
사실상 한 달이 아니네요. 그러면.
아, 그쵸. 그러면 이제 그 시간으로 따져야죠. 그게 아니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 한 달 만에 따는 거는 이제 조금, 네, 어려울 수 있다.
가능은 하겠지만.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투자하는 시간이 많으면 가능해요. 그런데 어렵겠죠. 그래서 아무나 가서 붙잡았는데 땄다 이 말은 이제 굉장히 생략된 내용이 많으니 자기의 상황에 맞게 공부 계획을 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남들 말을 그렇게 다 100% 있는 그대로만 수용하려고 하면 안 돼요.
내가 비전공자다. 회계 모른다. 부가가치세 뭐 이런 거 들어본 적도 없다. 아니, 들어는 봤다. 그럼 평일 1시간, 주말 2시간, 그럼 일주일에 한 9시간 정도겠죠? 이 정도 해서 한 번에 합격할 수 있을까요? 두 달 한다고 치면.
기준이 전산회계 1급을 2달, 2급 따고 비전공자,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이제 막 강의를 진행하면서 오히려 연령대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기본적인 회계에 대한 지식이 있어요.
1급을 아니요, 비전공자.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돈을 쓰고 벌고 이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뭐 부가가치세가 10%라고 하는 것도 뭐 부가세 10% 당연하지, 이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이제 기본 지식이 있으신 거죠. 그런 분들은 오히려 얘기했을 때 아, 그거 대충 뭔 느낌인지 알겠어. 그 회사에서 그 돈 받은 거 그거 그래서 내 돈 떼간 거구나. 약간 이렇게 이제 자기의 상황에 맞게 사례를 대입해서 이해하는 게 쉬워요.
아,
오히려 그런 분들은 이제 조금 더 공부하는데 남들보다 시간이 좀 덜 걸릴 수 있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경제적인 활동을 아무것도 해보지 않고 뭐 이제 정말 학생들이라던가 그런 학생들은 그거에 대해서 막 금융 지식이 만약에 없다고 치면 좀 더 걸릴 수 있어요. 내가 어떠한 경험들을 해왔고 그리고 공부 경험이 어떻게 있고 뭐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만 정석대로 얘기를 하면 아예 회계 공부 경험이 없는 분들은 2급부터 해서 1급으로 하는 게 가장 느린 것 같지만 가장 빠른 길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려보고 싶고, 그 공부 시간이라고 해서 그 공부 시간을 정말 알차게 쓰는 사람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잖아요. 시작하기도 전부터 몇 시간 공부 이게 아니라 일단 하세요.
아,
일단 해봐. 일단 해보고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조금씩 수정을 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런 사람들은 빨리 합격하려면 특별한 요령이 있나요? 라고 여쭤보려고 했는데 요령 피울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요령은 2급 기본적인 내용이 안 돼 있는데 무조건 빨리 따고 싶다고 1급부터 막 해가지고 결국에 돌아가는 길을 가지 말고 기초부터 천천히 공부를 하라는 거고, 그럼 그 공부를 하는 순서에 있어서는 조금의 효율을 따지는 방법이 있긴 하죠. 교재가 이론, 실기, 실무, 기출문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이제 말씀드렸을 때 전산회계 1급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어차피 이 기출문제에서 전산회계 2급 내용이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문제 유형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럼 일단 기출문제를 한번 보고 문제가 뭐 1, 2, 3, 4 이렇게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럼 문제를 보고 아, 여기서 내가 풀 수 있는 것들이 있고 풀 수 없는 것들이 있는데 이 문제를 통해서 그거를 한번 대략적으로 파악을 하면 아, 내가 그럼 여기서 이것만 공부를 하면 되겠는데? 라고 스스로 인지가 돼요. 제가 설명을 드리는 부분도 있지만 물론 스스로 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런 걸 공부를 하면 되겠다라고 파악을 한 다음에, 즉 기출문제 유형 분석을 먼저 한 다음에 여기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이제 이론과 실무에서 공부를 하면 되는데, 거기에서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 글자 한 글자 이렇게 보려고 하지 말고 내가 모르는 부분 위주로 파악을 하고 문제를 풀어가면서 거기서 모르는 지식들을 채워가는 형태로 하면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공부하는 성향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데, 나는 무조건 앞에 있는, 우리 맨날 1장만 본다 그러잖아요. 1장 공부하고 이제 힘 다 빠져가지고 그 책 다시 덮게 되고 1장만 너덜너덜하고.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여기를 보고 이제 추가되는 내용 위주로 이제 이론은 최대한 빠르게 그 회독한다고 하죠. 보고 넘어간 다음에 그 문제 부분을 풀어보세요. 그리고 그 문제를 통해서 이론을 습득을 하는 거예요. 이론도 마찬가지고 실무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제 아예 처음 배우는 뭐 원가회계나 부가가치세 같은 경우는 당연히 처음부터 강의를 쭉 듣고 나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지만, 우리가 회계 2급에서 나왔던 그 재무의 그 회계 원리 부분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주면 공부하는 시간 자체가 굉장히 단축될 수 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 강의 설명할 때 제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던 게 그거예요. 아, 회계 2급에 나왔던 내용들을 내가 하나씩 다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 아니면 회계 2급을 공부하신 분들 대상으로 전산회계 1급 강의를 하니까 배웠던 내용은 아예 안 하는 게 아니라 좀 빠르게 복습하고 조금 어려운 문제 풀이를 진행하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되냐. 이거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회계 2급에 굉장히 자세한 설명이 들어갔기 때문에 후자로 1급 강의에서는 빠르게 핵심적인 여러분들의 시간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빠르게 설명하고 문제 풀고 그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강의 자체를 그렇게 구성을 했으니 강의 순서대로 하다 보면 결국엔 딸 수 있다 없다?
딸 수 있다. UFC 보면은 상대방을 분석을 해야 이길 수 있으니까 빠르게 뭘 자주 쓴다 이러면은 그것만 공략하면은 쉽게 이길 수 있다.
그렇죠.
우리는 쉽게 합격할 수 있다.
그렇죠.
이런 거군요.
그렇죠. 상대방도 알아야 되지만 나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회계를 딴 지 2, 3년 돼가지고 아무것도 기억이 나질 않아. 머릿속에 뭔가 지우개가 있어. 이게 다 지워져 버렸어. 그러면 제가 말하는 방금 이 방법이 적합하지 않을 수 있죠. 왜? 기억이 나는 게 없으니까. 그럴 때는 처음부터 강의를 하나하나씩 들으면서 기본적인 걸 쌓고 그 다음 문제를 푸는 게 좋고, 그게 아니라 2급 딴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아주 머릿속에 들어있는 게 많아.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방법을 활용해서 조금 더 빠르게 효율적으로 시간을 쓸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러면 딱 기출 풀었어요. 몇 점 나오면 안전빵인가요?
최종적으로 공부를 다 끝나고 나서 기출을 풀었을 때 공부를 다 하고 기출문제를 딱 풀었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보통 이론 실무 공부하고 기출문제를 풀 때 기출문제를 한 2시간, 3시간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딱 항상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타이머를 딱 정해놓고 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실제 시험장에 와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그렇죠.
이미지 트레이닝.
훈련을 하는 거죠. 우리 교육이 있고 훈련이 있는데 교육은 해당하는 지식을 습득하는 거고 훈련은 내가 그걸 직접 행동으로 해보면서 몸에 체득을 하는 거잖아요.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 훈련을 할 때 이제 시간을 재고 해야 하는데 질문이 뭐였죠? 또 까먹었어.
그래서 기출 풀면 몇 점 나와야 돼요?
아, 그쵸, 그쵸.
<laughs>
훈련을 해야 하는데 여기에서 그렇게 타이머를 재고 모의고사를 딱 봤을 때 우리가 시험장에 가서 내가 이제 막 문제 보고 막 등에 땀도 나고 막 이런 시간들이 필요하잖아요.
필요해요.
그죠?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안전하게 70점이 커트지만 모의고사에서는 80점 초중반이 나오면 안전하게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모의고사 딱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그냥 80점이 아니라 실기랑 이론 전부 다 시간 재고 풀었을 때 작업까지 다 하는 거가 80점입니다.
이렇게 교수님 말씀 따라서 전산회계 1급 땄어요. 전공자가 아닌데 비전공자인데 전산회계 1급 있다고 취업을 시켜줄까요?
시켜주죠. 왜냐면 관련 학과 학생들도 이 자격증을 따요. 왜 따겠어요? 기본 요소고 이 자격증이 이제 나의 회계 지식을 또는 회계 이제 작업 수행 능력을 평가를 해주는 기준이 되니까 따겠죠. 간단하게 알아볼 거면 우리가 이제 구인구직 사이트에 가서 해당 자격증 넣고 검색해보면 관련된 이제 취업 가능한 처 어디인지 쭉 나오고, 그리고 관련된 그렇죠, 연봉도 쭉 나오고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다.
우대사항.
결론 따면 취업된다.